최근 들어서 이제 다리 부종, 다리 건강, 그리고 다리 근육, 또 하지정맥류에 대한 여러분들의 관심이 많아졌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질문은 좋다 하는 것들을 채택을 해서 저희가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걷거나 뛰거나 등산 같은 걸 하고 나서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해서 근육을 좀 이완을 시켜주셔야 됩니다. 예전에 어, 맥주병을 문지르면 다리가 가늘어진다는데 그건 어떤가요? 라고 한 질문도 있으셨거든요. 어, 괜찮습니다. 맥주병을 문지른다는 거는 마사지를 한다는 얘기거든요. 이 마사지를 하게 되면 근육이 많이 뭉치는 것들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이 걷고 나신 후에는 스트레칭과 마사지, 그리고 운동을 세게 하고 나서는 반드시 얼음찜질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
이거는 이제 저희 시술하는 입장에서는 크게 상관은 없고요. 가능한 시간에 받으시면 됩니다.
다리에 쥐가 나는 원인은 제가 봤을 땐 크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. 전날 너무 많이 무리를 했다. 내 몸이 받아낼 수 있는 것보다 많은 에너지가 들어갔을 때 쥐가 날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허리에 문제가 있을 때, 척추 디스크가 있거나 어떤 신경관 그 구멍 협착이 있어서 허리가 이렇게 신경이 눌리게 될 경우에 쥐가 잘 나요. 세 번째, 하지정맥류가 있을 때 이건 구십구 퍼센트 쥐가 다 경험을 하십니다. 이 세 가지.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고, 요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우선 허리 엠알아이나 척추에 대한 검사를 해보신다든지 아니면은 혈관 초음파 검사를 하든지, 이 두 개가 되겠죠. 근데 엠알아이 검사는 허리가 안 아픈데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더 고가죠. 혈관 초음파는 그거보단 또 비용이 저렴합니다. 그러니까 먼저 쥐가 날 때는 혈관 초음파 검사를 반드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
저희가 이제 시술 직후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평소에 다리가 자주 붓는 분들에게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, 이게 이제 뭐 혈액순환이 방해될 정도로 이제 꽉 너무 꽉 조이게 이제 그렇게 신으면 안 되는 거고, 사이즈가 있어요. 적정 사이즈가 이제 압박 스타킹마다 그거에 맞게 적절한 사이즈를 착용하시면은 혈액순환에 방해도 안 되고 부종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고, 실제로 이게 이제 다리가 너무 부어 있다든지 이제 체액이 정체돼 있으면 혈액순환이 떨어지면서 뭐 혈전이라든지 부종이 심해질 수가 있는데, 이제 압박 스타킹을 해줌으로써 오히려 그런 거를 방지하고 다리 부종도 좀 줄여줄 수 있는 거죠.
임신을 하시게 되면 몸에 일단 호르몬 변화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임신을 하시면서 자궁이 점점 점점 커집니다. 그러면서 복압이 올라가고 자궁이 커지면서 주변에 있는 정맥들을 좀 압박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리가 많이 부으세요. 그래서 임신을 하시고 나서 하지정맥류가 이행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세요. 그래서 산부인과 선생님들하고 상의하시거나 아니면 저 같은 이제 혈관 보는 선생님들하고 상의를 하셔서 미리미리 예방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
다리 모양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고 형태나 그 유형에 따라서 저희가 권해드리는 관리 방법이나 시술이 다르죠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희 이제 온라인 상담을 이용하시든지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든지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원장님하고 상의를 하시다 보면은 어떤 신뢰가 쌓이고 자기한테 적합한 것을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. 너무 섣불리 결정하지 마시고 항상 이게 담당 원장님과 상의를 하셔서 어, 잘 얘기를 하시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더 감이 오실 거예요. 항상 뭐든지 신중하게 고민을 하셔서 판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